구독자 백 명 달성했죠?
네.
구독자 백 명 되면 우리 무슨 약속했죠?
구독자 한 명에게 퓨전아츠 선물을 드립니다.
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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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
아, 그래요? 아, 새, 아, 새로 나온 박스를 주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백 명이 돼서 어, 퓨전아츠를 샀죠.
대신에 퀴즈를 맞춰야 돼요. 네. 엄마가 샀어요.
그래서 그냥 주면은 재미가 없어서 앞으로 십 일 동안, 십 일 동안 영상의 댓글에 퀴즈를 맞추신 분들을 추첨해서 한 박스를 보낼 거예요.
퀴즈. 네.
자, 그러면 그 퀴즈를 세 개를 내볼까요? 아, 근데 아쉽다. 시우, 시우가, 시우도 퓨전아츠가 없었으면 아빠가 사주는데 퓨전아츠 이미 다 모았죠.
네.
기본카드. 그래서 안 샀죠.
네.
어, 어쩔 수 없어요.
영격은 아직 안 들었거든요.
네. 그러면 자, 첫 번째 퀴즈 뭔가요?
첫 번째 퀴즈. 내 나이는 누구?
<laughs> 다시, 다시 말해봐.
아, 내 나이는
아빠!
언, 아, 뭐야.
이거 어디 안 보여.
뭐?
시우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?
다섯.
시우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?
네, 첫 번째 퀴즈는 시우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? 시우의 나이는 과연 여섯 살, 일곱 살, 여덟 살 중에 뭘까요? 맞죠?
오빠는 일곱 살인데 이제 못 살.
이 번.
두 번째 퀴즈.
퀴즈. 시우가 퓨전아츠 두 박스를 깐 장소를 일 번 캠핑장, 이 번 집, 삼 번 언더, 삼 번 카페.
마, 카페 세 개 중에서 어딜까요? 자, 마지막 퀴즈는 뭔가요?
뭐라 했지? 너무 모르겠다. 더워, 더워, 더워. 너무 더워.
시우가 입은 옷이 캐릭터가 뭔가요? 아니었나요? 보,
피카츄.
일 번, 일 번
보여주세요, 모자.
피카츄잖아요.
파이리, 이 번 피카츄, 삼 번 꼬부기.
꼬부기 세 개 중에 어떤 건지 맞추면 되는 거예요.
근데 파일도 있잖아요.
네.
파일이 좀
힌트는 소희가 쓴 모자랑 똑같네요. 네. 자, 그럼 첫 번째 퀴즈는 시우의 올해 나이, 이천이십이 년 나이. 두 번째는 시우가 퓨전아츠 두 박스를 개봉한 장소. 세 번째는 시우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의 캐릭터 이름을 맞추는 겁니다.
피카츄!
그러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,
구독, 좋아요, 알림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돼요?
<laughs> 네, 그리고 영,
안 눌러진 친구들 눌러주세요.
네, 그러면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
네.
시우는 퓨전아츠를 못 받았기 때문에 아빠가 다른 선물을 준비했어요.
네. 무슨, 네, 네.
몰랐죠? 뭐, 뭐면 좋겠어요?
모르겠네.
다 있지 않아요?
네.
뭐가 없어요?
영격.
영격도 개봉해봤잖아요.
음, 근데,
뭐야? 아, 볼트 태클!
뭐예요? 보여주세요.
볼트 태클. 얘를 안 가물지.
오, 시우가 좋아하는 피카츄가 있는 카드네. 오래된.
음.
축하해요, 백 명.
예!
다음, 다음 이벤트는 몇 명대 할까요?
다음에는 오백 명을 하겠습니다.
오백 명대 이벤트를 할 거예요.
네.
알겠습니다.
어, 나 포켓, 포켓몬 안녕!
그러면은 오늘은 안녕.
포켓몬 카드 안 가고요.
많이 응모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구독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.
구독!
안 눌러주신 거 주세요.